제자여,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말라. 외로움은 그대가 아직 자신을 깊이 들여다보지 못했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. 자연은 그대 곁에 있고 숨결은 늘 그대와 함께 있으니 그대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. 고요한 시간은 피해야 할 순간이 아니라 나를 다시 만나는 문이니라. 그 속에서 내 감정이 어디에 있는지, 나는 무엇을 원하는지 살펴보라. 늙어가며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것 중 하나가 홀로 있는 연습을 하지 않은 것이라 한다. 혼자 있는 연습을 한 사람은 외로움을 자유로 바꾸고 고독을 지혜로 바꾼다. 지금 이 순간 그대가 홀로 앉아 자신을 바라보는 그 시간이 바로 수행이며 그대를 가장 빛나게 만드는 길이니라.